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2월 21일 금요일 오늘 1일 운세를 가볍게 보겠습니다. 여기 색깔 좋아하시는 색깔 한 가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 아니면 두 개를 선택해서 자기 상황에 맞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색깔을 선택하시는 동안에 한 장씩 카드를 뽑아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 한 장, 분홍색, 하얀색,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 한 장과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 한 장씩을 뽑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좋은 카드를 한 장 더 뽑겠습니다. 그럼 2월 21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색깔 다 선택하셨으면 이제 보라색부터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의 오늘은 주위에서 보라색님들을 굉장히 일에 있어서 능력이 탁월하고 능력에 있어서 아주 잘하고 있다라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능력도 뛰어나며 모든 개인의 능력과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주위에서 많은 응원과 잘하고 있다라는 칭찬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는 굉장히 만족하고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는다라는 카드입니다. 네, 그럼 보라님들은 오늘 하루 만족한 하루가 될 것이며 주위로부터 인정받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얀색을 선택하신 분의 2월 21일 금요일, 오늘은 무언가 과감하게 집착을 버리고 집착을 버리라는 카드입니다. 오늘 하루는 금전이던 사람이던 일에 있어서 어떤 집착을 하지 마시고 모든 거를 좀 놓아버리는 하루, 집착을 하지 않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예전에 한 3, 4년, 4, 5년 전에 돈이 많이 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 하얀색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어떠한 후유증 때문에 약간 그러한 오늘 하루 굉장히 옛날에 돈이 좀 많이 나갔던 거에 대한 후회라던가 어떤 그 후유증으로 오늘까지 오는 그런 상황이 오늘은 좀 더 절실하게 좀 마음의 어떤 상처가 될 수도 있는 하루 같은데, 과감하게 집착을 버리고 지나간 일이라던가 현재 어떤 사람이든 돈이든 집착을 버리신다면 또 새롭게 일어날 수 있고 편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하루가 된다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는 하야님들은 집착에서 벗어나자. 그러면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카드입니다.
예, 오늘 하루는 하얀님들은 좀 마음을 비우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오늘 하루는 좀 미완성, 아직 완성되지 않은 카드, 무언가 열심히 기다리고 계신다면 그동안 내가 지금 일에 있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 결실이라던가 어떤 아직 정확하게 무언가 내가 원하는 어떤 상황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아서 아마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도 아직은 이거 아기 도사입니다. 모든 게 준비가 다 되어 있지만 아직 시기상조, 현실적인 어떠한 때문에 아직은 내가 원하는 결실과 결과를 얻지 못한다라는 카드이니 오늘은 조금 답답하셔도 조금 참으시면 인내하고 오늘 하루는 좀 기다리는 하루, 어차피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모든 거는 다시 이루어진다라는 카드입니다. 노란님들은 오늘 하루 아직 좀 더 기다리고 좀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오늘 하루는 돈이든 사람이든 집착을 하지 말라는 카드입니다. 그 이유는 충분히 내가 현재 능력이 되고 돈이든 사람이든 어떠한 모든 분야에서 내가 집착하고 그런 부분이 계신다면 집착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나에게 100%의 능력이 있다라는 카드입니다. 만약에 집착을 자꾸 하시게 되면 그거로 인해서 조금 내가 손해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초록님들은 오늘 하루 어떠한 거에 대한 집착을 조금 하지 마시고 집착을 하지 않아도 그거는 내 거입니다. 내가 집착하는 부분, 집착하는 거는 내 거라는 거니까 굳이 그런 거에 집착을 하지 마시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의 오늘 하루는 좀 답답할 수 있다라는, 내 능력은 충분히 되지만 현재 처해진 상황 때문에 어떤 시기적인 상황 때문에 좀 답답해서 넓은 세상으로 나가고 싶지만 아직은 조금 더 기다리라는 카드입니다. 그러니 빨간님들은 충분히 내 능력이 갖추어져 있으니 답답하셔도 오늘은 조금 그런 답답한 거를 다른 쪽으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어떤 여유를 조금 가지면 좋겠다라는 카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해나갈 수 있다라는 카드이니 조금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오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를 하시면 좋다라는 카드입니다.
분홍님들은 오늘 하루 내가 기존에 해왔던 일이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내가 현재 잘 하고 있지만 충분한 능력과 자신도 있겠지만 재투자, 정보라든가 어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나 자신에게 좀 더 투자를 해서 내가 좀 더 나은 어떤 상황이 될 수 있도록 하시면 분명히 차후에 좋은 어떤 소식이 일에 있어서 좋은 소식이 온다라는 카드입니다. 분홍님들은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는 하루, 빨간님들은 오늘 하루 조금 답답하지만 그걸 다른 쪽으로 조금 해소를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면 좋겠고요. 초록님들은 오늘 또 집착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집착을 하지 않아도 내가 집착하는 그 어떠한 대상이라던가 물건이라던가 그런 건 이미 내 거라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충분히 그러한 능력이 되니까 굳이 그런 거에 집착을 하지 않는 하루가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라님들은 아직은 뭔가 때가 아닙니다. 시기상조, 아직 현실적인 상황 때문에 아직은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는 하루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는 하루가 되시면 시간이 조금 지나면 내가 원하는 결실을 얻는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하얀님들은 무언가 지나간 과거, 지나간 과거에 대한 어떤 후회, 미련, 그런 생각을 하실 하루인데 그런 게 계시다면 집착을 버리고 마음의 집착이든 지나간 거에 대한 어떤 후회, 그거는 과감히 버릴 수 있다면 난 충분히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하얀님들 카드입니다. 그리고 보라님들은 주위에서 오늘 충분히 100% 내 일과 어떤 내 개인의 능력을 주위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축하를 받는 아주 뿌듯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2월 21일 금요일 운세와 나의 변화 심리 상태는 이렇고요. 그리고 제가 좋은 카드를 하나 뽑은 건데 이건 Ace of Cup, 사랑 카드입니다. 연애 카드. 그리고 그동안 굉장히 심리적으로 부정적이고 이성적으로 냉철하신 분들이었다면 오늘은 이제 앞으로, 현재 앞으로는 좀 더 정이 많은 감성이 굉장히 풍부해지는 그런 하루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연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랑의 어떤 마음이 다시 처음같이 시작이 된다라는 카드이며 굉장히 감성이 풍부한 하루, 무언가 시작할 수 있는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하루, 아주 풍부하고 여유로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오늘 금요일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